이거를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게 내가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고 그 기회가 되는 거네요.
그래서 인기 많고 막 여자 잘 만나는 남자들 보면은 뭐 아무리 여자분들이 감성적인 사람들이 많다 하더라도 그 순간만큼 엄청 냉정해질 수밖에 없잖아요.
네네네. 아, 현실이니까. 아, 그죠?
현실적으로.
아,
웬만한 남자들. 근데 그 순간에도 감정이 강렬해지는 순간이 있어요.
언제죠?
남자가 존나 얼굴 빼고 딱 하나를 이제 꼽으면 이 사람의 장점의 종류가 되게 다양할 때.
예.
이게 종류가 되게 많아요.
뭐 하나만 잘하는 게 아니고 요것저것 저것 잘하면서, 그러니까 그게 약간 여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과 평생 함께할 거를 생각하는 사람이니까 나중에 이제 무슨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잘하는 것들이 좀 이렇게 넉넉하게 있어야지 그 상황에서 어렵지 않게 대비하고 넘어갈, 요렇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분산 투자가 되게 잘 돼 있는 걸 좋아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전지향 포트폴리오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
이게 외모, 뭐 속궁합, 성격, 뭐 아니면 사회적인 트로피 이런 부분에서 하나라도 정말 엄청나게 특출나.
네.
그러면은 꽂혀요.
아, 네.
은근히 남자분들이 그런 데서는 물론 저도 포함이고 꽂힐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쁘면 용서가 돼요.
그렇죠.
네.
그런 게 되는데 여자분들은 그런 개센 포인트 하나가 있는 게 중요한 건 아니고 결국에 정착하고 결국에 마음이 계속 두루두루 최후의 승자라고 하죠. 결국에는 이 남자가 만능처럼 느껴져야 결혼 생각을 하더라고요.
개센 포인트라는 게 영어에 아니면 개센 거예요?
개센.
아, 개센.
남자들은 어떤 정말 매력 포인트를 본다면 여자분들은 매력 포인트에서 느껴지는 이미지에 끌리거든요.
네네네. 요렇게 보는 거랑 이렇게 보는 거랑, 아,
그렇죠. 그래서 남자들이 예쁘다고 한 여자는 사실 솔직히 다 비슷비슷하잖아요.
네.
어느 정도 딱 그게 상이 정해져 있어. 근데 이제 여자들이 잘생겼다고 한 남자들은 되게 다양하잖아요.
네.
유승범이 잘생겼다, 최우식이 잘생겼다, 뭐 갑자기 뭐 강동원도 잘생겼지만 그런 다양한 잘생긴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여자분들은 그 얼굴에서 풍겨나오는 이미지에 끌리기 때문에.
아, 어.
그러니까 얼굴 이목구비 하나하나를 뜯어보는 게 아니라 우리는 하나하나 뜯어보잖아요.
아, 아. 저도 이 생각을 많이 했었다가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이게 좀 다른 얘기일 수도 있고 좀 같은 얘기일 수도 있는데, 남자가 이성적으로 느끼는 거고 여자가 이성적으로 느끼는 거잖아요. 조금 더 들어가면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잘생기고 키 크고 몸 좋고 남자 입장에서 보면은 생각보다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검색하면은 옆집 누나, 미씨, 수요가 있으니까 그게 있는 걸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렇죠.
근데 아니 이게 왜 있지? 아니 그러니까 뭐 과외 선생님은 기본이고 좀 심한 거는 뭐 장모님, 아니 얘 이걸 왜 봐? 라는 생각이 막 들 정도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남자의 취향이라는 게 되게 여자보다 상대적으로 좀 더 이렇게 있지 않나라고도 생각을 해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모든 거에 공통점이 예뻐, 나이에 비해서 젊은 뭐 이런 거니까 여자분들은 이제 이런 것도 있잖아요.
아,
취향이. 물론 정말 어느 정도 이제 표준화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무조건 막 인스타 간지남 막 잘생겼고 뭐 이런 것만 찾는 게 아니라 중년 남성에 대해서 뭐 그런 것도 있어요.
네네네네.
아저씨에 대해 아빠 같은 사람, 섹슈얼함을 느낀 사람도 있고, 제가 아는 어떤 다른 여자분은 그분 자체가 다이어트랑 몸매에 특화된 분인데도 보통 그런 운동하는 남자 좋아하잖아요.
음, 예, 예, 예.
그분이 이상형이 배 나온 남자예요. 무조건 배가 있어야 돼.
아,
근데 자기 남자친구들이 항상 자기랑 만나면 긴장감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계속 자꾸 몸을 만들려고 해서 짜증나 죽겠다고.
어.
진심으로 배를 좋아하는 분이 있고.
자기가 없는 부분에 대한 이런 충족이라고 좀 봐야 되나요?
뭐 그럴 수도 있고 뭐 정말 그건 심리는 다양하니까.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니감 나먹 아세요?
몰라요.
니감 나먹 모르세요? 니가 감히 나를 먹는구나. 그러니까 예, 못생긴 남자랑 하면 그런 기분이 들어서 흥분된다.
그런 뜻이에요?
뭐 이런 얘기를 해서 한때 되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그 짤이 막 되게 돌아다녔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솔직히 남자들이 페티시라고 하는 그거보다 여자분들이 좀 더 폭이 좀 넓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여자분들은 확실히 이미지에 대한 소비가 좀 더 강하지 않나. 사실 남자들은 니감 뭐 그런 거 없잖아요, 사실.
안 되죠.
네.
네가 감히,
그냥 끝. 니감.
네가, 아, 야, 이해 안 된다. 진짜 어렵다.
물론 네. 이 얘기에서 연결되는 건 아닌데 저는 이런 이미지에 대한 복합적인 스탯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게 현아 남친 이 커플이 되게 오래됐잖아요.
예, 예, 예.
둘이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그거에 좀 관련돼 있지 않나. 사회적인 위치라든가 유명세라든가 이런 거 봤을 때 현아가 훨씬 더 이런데 왜 이 사람 뭘 보고 우리는 모르는 그의 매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네네. 아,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죠. 예. 아,
근데 그의 매력은 아마 하나가 엄청 개센 특출난 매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다른 현아가 만날 수 있는 남자들에 비해서 특출난 남자들에 비해서 훨씬 더 종합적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유틸성이 좋다.
그런 all stat들이 두루두루 상향평준화 되어 있지 않을까.
아, 예. 그러니까 우클릭해서 흰민지 했는데 뭐가 딱 하나 높이지 않는데 셋 다 비슷비슷하게 좀 괜찮은.
그렇죠. 그렇죠. 팔라딘 같은 스타일이죠.
아, 이게 제가 방송하면서 얘기하는 게 사회적 지능이라고 많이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정말 잘 먹혀요.
뭐 예를 들면 형광등을 못 깔아, 못을 못 박아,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러면 좀 확 깬다고.
사소한 포인트, 당연한 포인트에서 이제 스탯이 낮다는 게. 그래서 보면 쟤가 쟤를 왜 만나? 진짜 예쁜 여자가 갑자기 저런 남자를 이라고 하면은 이제 그들만 아는 이 남자의 어떤 두루두루 갖춰진 스탯이 있다.
예. 이제 여러분들도 뭐 하나 이렇게 그런 거보다도 내가 이것저것 그것저것을 다 뭐 좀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이거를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게 내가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고 그 기회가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인기 많고 막 여자 잘 만나는 남자들 보면은 활동성이 되게 넓어요.
예, 예.
일단 E예요, E. 그거를 데리고 가는 거에서 메리트가 있다기보다는 그 상황이 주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나를 다양하게 보여줄 수 있는 상황을 많이 만들기 때문에 싫어도 나올 수밖에 없어요. 어디서 라면도 끓였다가 갑자기 서핑도 했다가 갑자기 뭐 운전도 했다가 그냥 무조건 정적이지 않다는 거죠, 일단. 그러니까 정적이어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상황상 활동적인 사람이 더 그런 환경이 많이 주어진다.
아,
자기를 보여줄 만한.
아, 와, 이거 진짜 저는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못 해봤거든요. 그냥 이제 네가 그냥 방구석에서 맨날 고추 긁으면
집에서 갑자기 기타도 쳤다가 <laughs> 집에서 뭐 딴 것, 뭐 작곡 프로그램 그런 거 했다가 갑자기 뭐 주식도 했다가 뭐 두루두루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거 많으니까 배그도 했다가 이렇게 많으면 돼요.
음, 음.
근데 보통 집에서 맨날 하던 것만 하니까.
아, 맨날 랭겜 돌리고 샷건 치고 패드립 하고, 아,
그렇죠. 그렇죠. 패드립도 좀 다채롭게 하던가.
여자가 뭐 못하고 있어갖고 낑낑대고 있으면은 뭔데 줘봐 해서 척척척 해내고 요런 게 그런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대학교에서 MT를 갔는데 이제 가스 이 버너가 안 돼가지고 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공대야.
그래서 막 이게, 아, 공대 여자가 없어. 근데 그 친구가 분해 조립을 관심 있게 어렸을 때 이제 과학 상자 같은 거 좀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게 잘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안 되는데 지금 이거 빨리 해서 요리해서 떡볶이해서 먹어야 되는데 안 되니까 어떡하지? 이거 얘 이거 안 된다 바꿔달라 그래 하고 있는데 야 잠깐 줘봐. 그래서 이게 드라이버 하나 가지고 딴딴딴딴딴딴딴 해갖고 고쳐가지고 딱 하니까 허, 너무 멋있는 거지. 그러면.
근데 이제 남자분들이 이걸 정확하게 하면 찐특이라고 하죠. 찐특 그거 하나 했다고 내가 엄청 어필도 했다고 착각하고.
아, 그 정도 아니.
이게 멋있다는 그 순간이에요.
사귀는 줄 암. 아, 맞아.
근데 그 순간이 자주 있어요.
그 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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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에서 연결이 돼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야 다른 사람들보다는 멋있다가 되는 건데,
그렇죠. 근데 그거 하나 딱 보여줬다고 기대를 하는 거야.
아, 이미 손주 이름 생각했어. 딱 이제 고쳐주고, 존나 카리스마 있어. <laughs> 이러고 이제 손주 이름 이렇게도 안 해. 딱 고쳐주고, 자 해봐. 하면, 야, 이거 고쳤어? 너무 멋있다. 멋있다.
아니, 그러고 있으면 상관없는데 자꾸 물어. 야, 괜찮지? 야, 잘 돼? 아씨, 계속 확인받으려고 해. 끝내야지, 거기서. 이게 보면은 자꾸 반응을 보려고 해요.
야, 너네가 착한 거구나. 그렇다면은 반대로 이런 행동하면은 멋이 없어 보인다. 정 떨어진다.
네. 아, 이것도 아까 그거랑 정확하게 연결이 되는데 정말 공교롭게도 찐특, 여자의 모든 행동에 물어보려고 해요.
아, 예. 과도한 호응 유도?
갈구한다고 해야 되나, 관심을? 시선 처리부터 일단 문제예요. 그러니까 아까 내가 가스버너를 해줬어요.
예.
그러면은 계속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계속 얘가 잘하고 있고 와 좋아하고 감탄하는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면 안 돼요.
아,
나는 가스버너가 인생에서 <laughs> 최고의 업적인 거예요.
이게 말로만 듣던 오다 주었다가 여기서 필요한 거네요.
아, 그렇죠.
아, 야, 야, 했어, 해봐.
그때부터 이제 뒤통수에만 눈을 달아야죠. 앞은 무조건 딴 데 보고 있고. 난 이게 너무 당연한 사람이야.
어.
이게 돼야 되는데.
선물 줄 때도 오다 주었다 할 때도 내가 널 위해 준비했어.
그렇죠.
주고서 이제 오케이. 야, 야, 이거 뭐 앞에 있더라. 너 좋아한 거 같아갖고. 딱 여기 가면 이제, 아, 뭐야 진짜 어이없. 야, 잠깐만. 그 순간 여자가 나를 불렀어.
그렇죠. 뒷모습 딱 보여줘야죠, 이렇게.
아,
이게 잘해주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해준 다음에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는 태도로 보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암흑속성 채널에 나온 <laughs> 기기형으로 오랜만에 이제 옛날 흑화했을 때 썰을 풀어드리자면 나이트를 갔을 때 제 세대 나이트 세대잖아요.
와, 예, 예. 아, 아, 기대됩니다. 예, 예. 아, 그죠, 그죠, 그죠.
클럽 나이트 이제 과도기인데
돼지 엄마. 이거 껴가지고 이거 흔들고 이거.
테이블 맥주 4병 앉잖아요.
아, 그치. 5만원.
부킹 오잖아요.
예,
그러면 제가 항상 했던 게 뭐냐면 제가 실제로 그때 남자들 가르칠 때도 이렇게 해라라고 항상 했던 게 뭐냐면 앉은 다음에 몇 살이세요라고 묻는 거는 괜찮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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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뻔하지만 어차피 처음이니까 할 말도 없고 정보도 없는데 뭐 그 정도라도 말을 걸어야지. 오히려 가만히 있으면 이제 그걸 스프링이라고 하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앉았다 가는 거. 근데 어떻게 하냐면 몇 살이세요라고 하면서 묻고
예.
안 돼. 어떤 정말 유명한 가수, 우리가 지금도 알아요. 실력파고. 그분한테 부킹을 갔다가 제 옆으로 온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했던 말이 얘기를 해주더라고, 부킹한 내용을.
옆방에 누구 있던데?
맞아.
봤어요, 봤어요?
근데 보통은 욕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아, 쟤 뭐 누구 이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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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걔는 나는 누구 이긴 남자야.